여러분 안녕하세요, 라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는 오니지사의 러닝용 백팩입니다. 네, 제품 넘버가 따란, 네, e885-021이고요. 아마 이 021 이거는 컬러를 이야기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근데 오니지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한국말로 잘 돼 있고 하던데 이게 제품 받아 보니까요, 이렇게 전부 다 중국어로 또 영어로 되어 있더라고요. 수출을 해서 그런 건가? 아무튼 이 회사가 정확히 어디 회사 건지 어디 나라인지 모르겠는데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은 네, 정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네, 오니지 백팩을 오늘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하고요. 먼저 여러분, 제가 이거를 구매하게 된 이유가 있는데, 저는 원래 요거 이렇게 일반 백팩 있죠. 뭐 이렇게 막 신발 넣고 아무거나 넣을 수 있는 요런 이제 백팩을 메고 달리기를 했었거든요. 여기다가 그냥 핸드폰 집어넣고 뭐 간단하게 바람막이 같은 거 집어넣고 했었는데, 사실 이거를 메고 뭐 현재 달리기를 하는데 좀 지장이 없긴 한데요. 이게 달리다 보면은 이 끈들이 계속 흘러내리더라고요. 아무리 좀 세게 쪼아도 점점 흘러내리는 게 있어가지고 좀 신경이 쓰였는데, 또 앞으로 멀리 봤을 때 좀 더 이렇게 긴 거리를 달렸을 때도 뭐 물통이나 뭐 에너지바 같은 것도 좀 이렇게 바로 앞에서 꺼내 먹을 수 있도록 좀 그런 걸 생각을 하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요런 이제 러닝용 백팩으로 오게 되더라고요. 네. 자, 요 아이를 한번 오늘 오니지 네, e885 한 개 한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뒤에를 이렇게 열어보면은 따란, 이렇게 설명서에 보니까 여기에 이제 큰 물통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두 개를 넣을 수가 있고, 몇 리터였지? 제가 몇 리터였는지 까먹었는데 자막으로 깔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넣어서 빨대가 있는 물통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빨대를 빼가지고 뭐 이렇게 걸어서 바로 물을 마실 수 있게 하나 봐요. 네, 아직까지 그렇게 해보진 않았습니다. 전 사실은 여기다가 지금은 그냥 바람막이를 넣을 생각이에요. 자, 앞에를 보면요, 이제 맸을 때 가방끈이 되겠죠. 참 이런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 여기에도 이렇게 포켓이 두 개가 있고, 이제 사진이랑 영상 보니까 여기다가 300ml, 500ml짜리 이렇게 물통을 넣고 달리시는 모습을 봤는데, 그런 용도구나 싶고요. 또 물론 뭐 물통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인 뭐 에너지바 같은 것도 넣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호각이 같이 딸려오더라고요. 삐리리, 아마 위급한 상황에서 이거 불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고, 여기도 이렇게 조그맣게 뭔가 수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. 여기는 참 이렇게 두 손가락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데 그냥 에너지바 넣는 것 같은데요. 하고 이제 이쪽에 지퍼가 두 개나 있어요. 여기, 여기, 예. 요거는 뭐 카드 지갑이겠죠, 그죠? 카드 지갑 넣으면 되고, 핸드폰도 들어가시거든요. 예, 충분히 핸드폰이 제가 아이폰 8 쓰고 있는데 들어가시는데, 근데 한쪽에만 넣으니까 이제 무게가 좀 이렇게 쏠리는 느낌이 있어서 이쪽에 폰 넣는다면은 여기에 뭔가 밸런스를 맞춰줄 물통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좀 특이했던 게 앞에 이렇게 버클 잠그는 이 끈이요, 여러분. 이렇게 아래 위로 움직여요, 위치가. 예, 위아래 두 가지가 있잖아요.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아래 위로 움직이게 해가지고 좀 착용했을 때 본인이 이거를 위치를 바꿀 수가 있더라고요. 요런 건 좀 참신하다고 생각이 들고, 근데 제가 사실 아직까지 요거를 메고 안 뛰어봤는데 또 한편으로 생각만 해봤을 때는 굳이 이거 뭐 위치 바꾸는 게 의미가 있나? 라고 생각도 좀 들던데, 그래도 혹시 모르죠. 어떤 편의성이 있지 않을까? 예, 생각은 됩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이제 뒤에는 다 뭐 메쉬입니다. 엄청 시원하게 되어 있고, 여기 딱 등 배기는 부분이겠죠. 여기 나름대로 아주 약간, 네, cushioning도 있어요. cushioning이라고 말하기는 애매한데 그래도 조금은, 예, 폭신폭신합니다. 네, 아무튼 뒤쪽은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메쉬 소재예요. 자, 제가 맨 모습을 좀, 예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가방을 맸을 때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짜잔. <laughs> 옆모습, 옆에도 이렇게 끈이 있어가지고 이제 본인에 맞게끔 쪼을 수가 있더라고요. 생각보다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좀 작은 것 같아요, 크기가. 근데 더 그래서 뭔가 마음에 드네요. 이렇게 딱 뭐랄까요, 콤팩트하다고 하나요? 이렇게 느낌이 몸에 딱 달라붙는, 네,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네요. 좋습니다. 저는 만족이에요. <laughs> 만족, 만족. 그래서 바로바로 뭐 물통 바로 할 수 있고, 사진 보니까 빨대가 연결되는 것도 있던데 아마 여기다가 빨대를 거는 건가? 잘 모르겠는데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괜찮죠? 컬러는 저는 이거 민트 컬러가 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민트로 했는데, 컬러는 보니까 뭐 그레이, 뭐 핑크, 뭐 블루 이렇게 더 있던 것 같아요. 그것도 제가 사진 한번 같이 첨부해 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빠밤. <laughs> 네, 여러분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앞으로 20km 또 30km 풀코스 또 울트라 마라톤까지 참 도전을 준비 중에 있는데요. 앞으로 요 오니지, 네, e885 백팩과 함께 많은 도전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. 부족한 부분도 많았을 텐데 혹시 제가 잘 모르는 또 놓친 정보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 계신다면 댓글도 많이 많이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라온이었습니다.